안녕하세요 여러분, 후니라이프의 훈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좀 앉아서 시작할게요. 앉아서. 제가 결코 나이가 먹어서 앉아서 하는 게 아닙니다. <laughs> 오늘은 왜냐면 요걸 좀 보여드리고 시작하려고요. 오늘 보여드릴게. 보이나? 이런 느낌. 요게 여러분, 이게 스지메니신이라고 이게 슈퍼에 팔아요. 슈퍼에 파는 건데 요거는 이제 홋카이도에서 많이 파는 것 같아요. 아마 동경 같은 데 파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요게 슈퍼에 이제 계절이 되면은 이게 진열이 되더라고. 그래서 일단 늘 보기만 하고 사본 건 처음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먹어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를 하면서 먹으면은 좋지 않을까 <laughs> 생각을 해가지고 오늘 영상을 켰는데, 그래서 오늘은 뭐를 만들 거냐면은 요걸 해가지고 초밥을 해서 먹어보려고요. 초밥. 요게 초밥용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근데 여러분 초밥 중에 그 눌러가지고 하는 거, 이렇게 길게 하는 거 아세요? 일본어로 하면은 보통 오시드시 아니면은 보드시라는 표현을 많이 쓰거든요. 보드시라는 거는 보라는 건 봉이에요, 봉. 그래서 길게 이렇게 눌러가지고 만드는 건 이제 보드시라 그러고, 그 다음에 오시드시도 마찬가지인데 오시드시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보통 이게 틀에다가 넣어가지고 꾹 눌러가지고 만드는 거. 밥 자체도 좀 강하게 이렇게 초에다가 식초에다가 초대리에다가 이렇게 절이는 것도 있지만 꽉꽉 눌러서 만들기 때문에 밥이 좀 이렇게 약간 떡진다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또 그렇게 먹어야 맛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거를 만들어 볼게요. 여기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요거를 못 만들어서 요걸로 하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 이렇게 슈퍼에서 파는 것도 제가 이제 여러 가지 많이 먹어보거든요. 왜냐면 공부가 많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요런 것들 먹어보면서 아, 요렇게 이제 소비자들은 요런 맛을 먹는구나, 뭐 그런 것도 이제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제가 한국 사람이고 그리고 일본 요리를 하고 있지만 어떻게 보면 일본인 입맛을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걸 계속 공부를 해왔어요. 그래서 지금도 아직도 모르는 이런 재료들, 써보지도 않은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제가 스스로 공부가 되는 그런 영상이 될 것 같은데, 아마 여러분들 보시고 조금이나마 그 도움이 되실 만한 부분만 있으면은 그 부분만 딱 이렇게 캐치해가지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번 영상에는 요거를 만들겠지만 다음에 시간이 되면은 요거 꼭 요거 청어가 아니더라도 다른 생선, 뭐 고등어가 됐건 뭐 다른 걸로 해가지고 요런 식으로 만들어가지고 초밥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는 이제 기다려주세요. <laughs> 일단 올릴 게 너무 많어. 그리고 요즘에 좀 바빠가지고 영상을 많이 못 올리고 있는데 영상은 계속 이제 하나씩 올라갈 테니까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요거 뚝딱 만들어가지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기대가 됩니다. 어떻게? 근데 가격이 싸요. 5장 들어가지고 이게 213엔이에요. 굉장히 싸. 얼마야 이게 한 마리에? <laughs> 엄청 쌉니다.
자, 초밥은 그냥 뚝딱 만들겠습니다. 감으로. 자, 요거는 초대리입니다. 초대리. 저번에 초대리 모르시는 분이 댓글을 주셨더라고요. 요거 초대리는요, 만드는 영상이 따로 있습니다, 여러분. 제 영상 중에 초밥 시리즈 영상이 있으니까 꼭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요거는 식초하고 설탕하고 소금하고 해서 만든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초밥을 만든답니다. 혹시 모르시는 분들은. 원래는 좀 제대로 만들어야 되는데 제가 먹을 거니까 이렇게 대충 뚝딱뚝딱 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오시스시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지만 꾹꾹 눌러서 만드는 초밥을 할 건데, 그거는 이렇게 조금 약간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게 나아요. 약간 부신다는 말이 좀 저건데, 약간 이렇게 좀 누르듯이 이런 식으로 밥을 이런 식으로. 너무 꽉 누르시면 안 돼요. 그냥 느낌이 그런 식으로 하시라 이거예요. 약간 이런 식으로. 그래서 살짝만 식히게 이렇게 해가지고 살짝 식혀가면서. 자, 그럼 여러분 요거는 살짝 유리해 가지고 살짝만 식힐게요. 그리고 요거 천, 요 천 같은 거는 살짝 물에다 씻어 가지고 살짝만 짜주세요. 그래가지고 너무 또 물기 많으면 안 됩니다. 너무 적어도 안 되고요. 이렇게 만졌을 때 약간 덜 마른 빨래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맛있을래나? 저도 아직 지금 간을 보지 않았어요. 일부러. 어떤 맛인지 궁금해서. 이게 크기가 좀 애매하다. 이게 애매해. 좀 두 개 하기는 좀 그렇고. 아, 진짜. 좀 잘라야 되겠다. 자, 그럼 초밥을 요런 느낌. 이렇게 나오네. 요걸 이렇게 누른다 그래가지고 여러분 오스가 누르다. 그래서 오시즈시라고 그래요. 오시즈시. 명사로 돼가지고 오시즈시. 스시는 스시죠. 오시즈시. 그리고 길기 때문에 보즈시라는 말도 해요. 보즈시. 자, 이런 느낌. 자, 요런 느낌입니다, 여러분. 요런 거 여러분들 초밥 보셨죠? 요거 이렇게 가지고 이제 잘라서 먹으면 돼요. 이렇게. 예. 자, 그러면 잘라볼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오, 길다. 요건 이렇게 랩으로 해가지고 썰면은 편해요, 여러분. 랩으로 해가지고 써시는 게 편할 거예요. 랩으로 싸서. 자, 이렇게 머리스케 해봤거든요. 이런 식으로 좀 살이 좀 벌어집니다, 얘들이. 그리고 와사비하고요, 좀 우메보시예요. 우메보시, 바이니쿠. 저거를 한번 곁들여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와사비를 좀 따로 오늘은 찍어서 먹어볼게요. 자, 이런 느낌. 자, 그러면 여러분 그냥 여기서 먹어볼게요. 요거 저도 <laughs> 처음 먹은 건데, 근데 냄새는 조금 약간 수상합니다. 수상해. 자, 그럼 먼저 요것만 먹을게요. 요것만.
가만 있어봐. 알아? 하나 더. 응? 자, 그러면 다시 일단 제가 멘트는 좀 이따 갈게요. 일단은. 자, 그 다음에 와사비. 와사비 좀 듬뿍 해가지고. 야, 가만 있어봐. 자, 이번엔 우메. 우메보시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좀 벌어지네, 살이. 이게 생각 외로 맛있어요. 생각 외로 맛있어요. 근데 약간 정말 비린 맛이 안 되는 사람들은 아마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저도 비린 거를 굉장히 못 먹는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일본에서 많이 적응이 됐잖아요. 일본 분들이 굉장히, 물론 못 드시는 분들은 못 드시는데 그 비린 거를 잘 드시는 분도 있어요. 그리고 이 고등어라든지 이런 거 등푸른 생선 같은 경우는 약간 초절임해서 파는 게 굉장히 많이 있는데, 조금 뭔가 그 제가 먹었을 때는 조금 비린 맛이 약간 있는데 일본 분들은 또 그걸 즐기시더라고. 즐겨요. 약간 그런 맛을 또 좋아하시네요. 옛날 분들은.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래서 좀 감각적으로 한국인하고 일본인하고 조금 다르다. 그 점을 감안했을 때는 아마 여러분들은 글쎄 조금 괜찮다 싶으신 분들은 맛있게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아예 원래 못 먹는데, 근데 대신에 요거는 초절임이 확실히 돼 있기 때문에 조금 완화가 돼. 그리고 그렇게 오래 남는 비린 맛이 아니고 요거는 어떻게 보면은 그냥 팍 없어지는 그런 비린 맛이에요. 그래서 비린 맛이랄까 조금. 근데 제가 먹었을 때는 괜찮습니다. 괜찮아. 맛있어. 그리고 식초가 굉장히 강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살이 어느 정도 막 익은 상태예요. 식초에. 그래서 어중간하게 이렇게 절인 게 아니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오히려 어중간한 거는 진짜 비리거든요. 근데 그래도 이 정도까지 하면은 요번에는 와사비하고 우메하고 같이.
맛있어. 괜찮아요. 이 가격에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괜찮아. 그리고 좀 단맛이 강해요. 그리고 씹히는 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약간 살이 익은 상태예요. 그 초에다가 식초. 의외로 깜짝 놀랐어요. 생각보다 맛있어. <laughs> 저도 굉장히 비리고 좀 맛이 없을 줄 알았는데 괜찮습니다. 제가 먹을 정도면 괜찮은 거예요. 근데 모르겠어요. 제가 좀 적응이 된 것도 있을 거예요. <laughs> 일본에 와가지고. 아, 맛있어. 아, 우리 파에다 좀 해볼까? 파? 파를 좀 넉넉히 해가지고 먹어볼게요. 파. 파 송송. 파 송송. 아. 야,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파가 들어가니까 훨씬 낫네. 자, 그 다음에 생강하고 파 먹어볼게요. 생강파. 얘는 간장을 안 찍어도 돼요. 간이 강하게 돼 있기 때문에. 아. 근데 생각보다 생강이 잘 안 맞네. 왜 그러지? 원래 잘 맞을 텐데. 요거는 와사비하고 요거 역시 우메가 잘 맞는다. 와사비하고 우메가 잘 맞아요. 좀 찍어서 먹어야겠다. 아, 그십니다. 그 씹힐 때 들리세요? 살의 식감이 굉장히 좋아요. 요건 요대로 좋아. 제가 이제 생선을 다루다 보니까 제가 이제 워낙에 손님들한테 내는 건 이제 굉장히 신선한 생선을 많이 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도 좋지만 요런 식으로 완전히 익혀가지고 먹는 것도 요것도 별미예요. 진짜 별미, 별미. 요건 또 좀 다른 느낌. 그리고 이 밥 크기하고 이 생선하고 크기가 딱 맞는 것 같아요. 씹었을 때 마지막으로 같이 꿀떡 넘어가는 게 <laughs> 딱 좋은 것 같아요. 생선이 쩍쩍 붙으면서. 예, 잘 먹습니다, 여러분. 예, 이렇게 해가지고 뭐 제가 물론 처음부터 다 제가 만든 건 아니지만 이렇게 해서 슈퍼에서 파는 생선을 가지고 한번 해봤는데 제가 너무 기대를 안 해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괜찮다. 정말 생각보다 괜찮았던 것 같아요. 자, 그럼 여러분, 저는 오늘 이렇게 해서 맛있게 잘 먹었으니까 맨날 저만 먹는다고 낙심 마시고 <laughs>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영상까지 안녕히 계세요.